2025년 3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강해 네 번째 꼭지는 4장입니다. 먼저 2절에서부터 6절까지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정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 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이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건져주시는 사건, 곧 출애굽의 목적은 우상 숭배에서 벗어난 삶이었습니다. 우상 숭배는 늘 추합니다. 우상 숭배의 본질은 유물론입니다. Materialism, materialism. 물질 중심의 세계관, 그것이 바로 유물론입니다. 눈에 보이는 게 전부라는 세계관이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레위기 11장 45절 하반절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십니다. 이 거룩으로 번역되는 히브리 말의 본질은요, 어떠한 특별한 용도를 위해서 구별해 놓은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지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다른 모든 부정한 것들과 구별되시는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생명이 생명답게 번성하고 깨끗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유일하신 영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거룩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닮아가야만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닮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너희를 본 사람은 나를, 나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것이다. 그렇게 주님께서 담대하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사람을 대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거룩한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은 모든 우상숭배의 거기가 아주 본바닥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많은 신을 이야기하지만 그 본질은 유물론입니다. 유물론의 대척점에 있는 영중심의 세계관과 삶이 바로 하나님 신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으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여기서 심판으로 번역된 말이 미슈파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영으로 소멸하시는데 그 소멸로 번역된 히브리 말의 원래 뜻은요, 불로 정화하는 것입니다. 불로 정화합니다. 예를 들어서 금도 그렇잖아요. 제가 사금을 모으는 사람들을 한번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모래를 계속 걸러서 금을 갖다가 이렇게 추려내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나중에 거기다가 열을 가하더라고요. 그러면 금끼리 뭉치고 그 다음에 금 아닌 것은 불에 의해 가지고 자꾸만 산화돼서 없어지더라고요. 그런데 금은 그렇게 열을 가해도 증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에 넣으면 불순물은 소멸됩니다. 이게 바로 정화죠. 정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열로, 불로 정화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시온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더러움을 씻으시며 또 예루살렘에 있는 그 불의로 인한 피 흘림, 그것을 갖다가 다 씻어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거룩한 나라가 되어서 온 인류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나라가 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저는 요즘에 하나님께서 이 한국 사람들을 정말 크게 쓰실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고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거룩해지고 있는가? 우리의 분별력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언어와 행위가 아름다워야 합니다. 아름다워야 해요. 근데 말이 거칠고 조악하고 인격을 모독하는 그런 식의 발언은 추하죠. 국회에서 청문회 한다고 그러면서 뭐 정부 관계자들 불러서 국회의원들이 질문하는 거 보면은요, 정말 인격이 꽝이에요. 얼마나 말을 갖다가 무슨 뭐 검사도 범죄자들을 그렇게 대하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장관들이나 이런 사람들 불러다 놓고 군인들 고급 장성들 불러다 놓고 이거 무슨 뭐 말이 안 돼요. 얼마나 조잡하고 그 질문을 받는 사람으로 하여금 모멸감을 느끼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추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질문은 정말 송곳처럼 면도날처럼 날카롭되 언어는 상대의 인격을 존중해야죠. 그 무슨 뭐 상스러워요. 아주 상스러워요. 정말 같은 한국 사람이라는 게 창피하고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언어와 행위가 타락했기 때문에, 언어가 행위가 타락했다는 것은요, 그들의 정신이 타락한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그 더러운 것을 다 씻으시는데요. 어떻게 씻으십니까? 이거는요, 외적이 쳐들어와 가지고 피눈물 나는 거예요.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성전답게 지켜가지 못하니까는요, 그 바벨론 사람들의 칼로 성전을 갖다가 완전히 다 그냥 무너지게 하시잖아요. 불러 태워버리시잖아요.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정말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위에서, 그 햇볕의 더위가 얼마나 지독합니까? 근데 그 더위에서 우리를 덮어주시고요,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물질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그리고 우리의 언어와 행위를 정화할 때, 그리고 약자를 학대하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우리 민족이 무너지지 않도록 보존하실 것을 믿습니다. 참 재밌는 것은요, 성경과 무관한 그런 예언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지구가 대변혁이 일어날 때에 한국이 아주 잘, 이 땅이 잘 보존될 것이라는 그런 말들을 많이 했더라고요. 예, 우리가 참 깊이 생각해야 할 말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하나님께서 잘 지켜주시는데, 그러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거룩해야 되고요. 우리가 분별력이 있어야 되고요. 언어와 행위가 거룩해야만 합니다. 그것은요, 우리가 타인의 정당한 권리를 우리가 헤아리고 지켜주는가, 그걸 보면 돼요. 대통령은 우리 국민이 뽑은 최고의 권력자잖아요. 그런데 대통령조차도 권리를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 대한민국입니다. 법에 의해서 지켜지는 권리가 있거든요. 대통령의 권리가. 여러분, 한국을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나라가 되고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불의의 사람들을 불로 소멸하실 때가 반드시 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이 땅 백성들이 분별력을 회복하고 타인의 정당한 권리를 헤아리고 지켜주는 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